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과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요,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노블레스 최상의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최상의 등급인 만큼 기본 옵션 자체도 굉장히 탄탄한데요. 그 탄탄한 와중에 추가 옵션 600만원 상당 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4륜 구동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폰 연동되는 미러링이 가능한 9.2인치 HD 스마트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브라운 인테리어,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브라운 인테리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화물칸 쪽에 슬라이딩 커버까지 전차주분께서 150만원 상당 들여서 추가로 준비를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또한 휠과 타이어까지 오프로드 타이어와 휠로 준비를 해 놓은 추가 옵션 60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08년 1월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8만 정도 되었습니다. 미세누 당연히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 양호 나온 차량으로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NT 이력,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같은 경우는 19년도에 100만원 정도 한 건 잡힌 차량이고요. 1인 소유의 차량으로서 내외관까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나 튜닝 상태, 옵션 상태만 봐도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나 얼마나 애착을 갖고 관리를 하셨는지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또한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시는 것처럼 본넷 스톤 칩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몇 군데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릴 또한 하단 부위 사용감이 많은 부위죠. 보여드릴게요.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번호판 같은 경우는 약간 찍어져 있습니다. 새롭게 아주 깨끗하게 번호판은 준비해 놓겠습니다. HID 헤드램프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 안개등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이 보시면 18인치 블랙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오프로드 휠이라고 하네요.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오프로드 타이어라고 하는데요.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한번 트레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휠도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발판 또한 파손이나 큰 충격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의 아주 멋진 블랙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또한 굉장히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굉장히 고급진 타이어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보이시는 것처럼 짐 싣고 내리고 하는 화물칸이라고 해서 스크래치가 많거나 사용감이 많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이 없을 순 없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보이시는 그대로 큰 스크래치나 파손도 없고 아주 깔끔한 모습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 쪽에는 알루미늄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깨끗하죠? 상단에 보시면 슬라이딩 커버 150만원 상당 들여서 작업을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깔끔한 휠 타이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발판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자체가 굉장히 웅장한 타이어이기 때문에 휠은 기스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타이어도 굉장히 멋지고 휠도 멋지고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전차주분께서 애착을 많이 갖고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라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인테리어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답게 도어 트림 또한 문 오픈하자마자 브라운 색상이 딱 보이네요. 도어 트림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죠. 시트 또한 나파 가죽, 굉장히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색상 또한 브라운 색상과 사이드 쪽에 블랙 색상으로 투톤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각도, 카메라 버튼, 후측방, 경사 저속, VDC, 주차 감지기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과 함께 핸들 열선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감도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딱 8만 710km 정도 되었네요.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고요. 방문하셔서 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또한 30일 2000km 보증해 드리고 있네요. 대시보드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박스와 함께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스마트폰 미러링이 가능한 9.2인치 HD 스마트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주 선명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륜구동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준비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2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거의 주름이 없이 아주 새거 느낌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팔걸이 컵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상부 헤드라이닝 보시면 썬루프와 함께 브라운 인테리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요즘 가장 선호하시는 블랙 색상의 헤드라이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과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